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프랑스의 철학자 샤르트르는 인간의 일생을 향하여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은 삶과 죽음 사이에 무수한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것은 이 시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조금 바쁘고 분주하니까 말씀 묵상 그냥 하루 건너뛸까? 아니면 육신적으로는 피곤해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해볼까? 이런 식으로 우리네 모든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으로 채워져 갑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을 한다면요, 아마도 삶과 죽음 사이의 선택일 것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희곡 햄릿의 독백처럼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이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 선택 앞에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을 선택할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지키고 이어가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죽음을 선택한다는 것은 무언가 자신의 살고자 하는 본능을 거스를 수밖에 없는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 묵상을 통하여 우리는 사도 바울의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였죠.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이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고백했던 그 선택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그의 인생의 모든 선택의 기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관점은요, 자신의 삶과 죽음이 아닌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가 아닌가 이 질문에 오롯이 모여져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사느냐 죽느냐에는 별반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차라리 세상을 떠나 주님 품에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편이 훨씬 더 자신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여기서 우리는요, 바울의 인생에 있어서 모든 선택의 기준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해 보이는 결정조차 오직 그 선택지에 우리 주님이 계시는가 이 하는 질문이 가장 먼저 앞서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질문은 이 아침을 말씀 묵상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의 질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일어났고 말씀을 펴고 하루를 준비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우리가 오늘 하루 채워갈 시간들 속에 과연 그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는가 하는 이런 질문이지요. 사도 바울을 넘어서 우리 누가복음 십 장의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당시 마리아는요, 집에 갑작스러운 손님들의 방문으로 매우 분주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 언니 마리다, 마르다는 이리저리 뛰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동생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이에 불만을 제기하는 이 마르다를 향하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이 선택이 좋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살아가시는 하루 동안에 많은 선택을 하실 겁니다. 그 많은 선택은 삶과 죽음이라는 두 개의 근본적인 토대 위에 서 있습니다. 그 순간 오늘 주님께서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계신 곳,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시는 편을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훨씬 더, 아니 가장 좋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요. 여기까지만 살펴보면 바울은 지금 세상을 떠나 주님 품에 안기겠다고 결정은 내린, 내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요. 이 순교가 자신에게 훨씬 더 유익하다고 이야기까지 했는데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런 결정을 뒤집어 엎는 말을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무슨 뜻일까요? 그가 너희와 함께, 즉 다시금 바울이 죽지 않고 순교하지 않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함께 하겠노라고 살겠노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민하게 됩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마음이 금방 변했을까? 방금 전까지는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해놓고는 다시 빌립보 교회와 함께 살겠다고 할까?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만 더 고민해보면 이런 결정에도 아까 그가 고백했던 것처럼 이 선택의 기준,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라는 기준은 명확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순교해도 무방할 만큼 죽음에 대해서 자유로웠습니다. 그만큼 개인적인 바람은요, 그렇게 죽어 주님 품에 안기는 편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이 빌립보 교회 공동체에게도 머물러 있음을 그는 보게 됩니다. 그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 안에 해야 할 일이 있음을 그에게 알려주십니다. 때문에 그는 개인적인 순교보다는 교회 공동체의 돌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또 한 가지 선택의 기준을 깨닫게 됩니다. 위에서 함께 살펴본 바와 같이 바울은 삶과 죽음의 선택 중 어느 편이든 주님이 머무시는 편을 선택하겠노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바울의 상황은 바울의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둘 다 주님의 마음이 머무시는 두 가지의 결정 옵션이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 바울은 어떤 편을 택합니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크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순교로 생을 마감해도 좋겠지만은 여전히 빌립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겠노라고 고백했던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신앙적으로 모두 바람직한 선택과 결정일지라도 무엇이 앞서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결정을 하고 싶어 합니다. 나와 우리 사이에 이 선택들이 서로 엇갈릴 때에는 어느 편을 택해야 할까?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요, 둘 다 예수님 안에서 결정할 것일지라도 먼저 공동체를 생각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우리 시대를 강력하게 지배하고 있는 개인주의의 세계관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개인주의는 이기주의라는 형태로 우리 신앙생활 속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집중되는 것이 나의 믿음, 나의 축복, 나의 믿음만을 강조하면서 오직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을 우선시하게끔 만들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의 선택을 보면요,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나만의 관계를 넘어 우리를 먼저 생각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주님 품에 안기는 순교가 자신에게 너무나 좋은 편이었지만 그것을 앞세우지 않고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립니다. 여전히 그를 통하여 이 빌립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자랑이 되도록 그들과 함께 해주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선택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마음으로 인생의 선택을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나 죽으나 모든 결정에 예수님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동시에 나와 공동체를 향한 이 주님의 마음이 서로 저울질될 때에 기꺼이 나보다 공동체를 더 낮게 여기고 그 편을 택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그 결과는 어떨까요? 이십육 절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자랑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 그 자랑과 기쁨이 예수님을 통하여 날마다 풍성하게 되어질 때 주님은 흐뭇하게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선택의 하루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매 순간 선택과 결정의 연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주님 편에 놓여진 결정의 기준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나와 공동체의 이 두 결정 사이에, 선택 사이에 고민할 수가 있습니다. 허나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신 말씀처럼 그 어떤 결정이든 가장 먼저 주님의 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때로는 나와 공동체 사이에 이 결정과 선택에 저울질하는 순간 속에서도 먼저 나보다는 공동체를 선택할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모두가 주님의 자랑이자 기쁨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귀한 선택의 하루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